지금 이런 투자 시장에 대해서도 뭐 일 년 안에 끝내보겠다, 뭐 한 달만 공부하고 진입을 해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어리석은 거죠. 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인사드리는 로얄입니다. 로하. 지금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게 나스닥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이제 제가 토요일날 매매 복귀 방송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전반적으로 일봉 캔들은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도 박스권 하단에서 저점을 형성을 해줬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백이십까지 박스권 하단 근처까지 내려왔다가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현재 양봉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전반적으로서 반등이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은 두 가지라고 현재 생각을 하고 있고요. 첫 번째는 이렇게 박스권 하단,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저점을 밀고 올라와주는 추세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가 있고 여기서 반등도 나올 수 있다. 요렇게 정도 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적 시즌 분위기 설명 부탁드려요.
지금 시간당 임금 상승을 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산타랠리 기간에 소비자들의 이제 지출 부분이나 소매 매출 부분 크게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준금리 인상 시즌이 앞당겨진다라는 요 이슈 자체를 뒤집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일 분기 실적 발표는 조금 기대를 해보기가 힘들 것으로 조금 보고 있습니다. 저, 저는 여기서 매수 두 계약 Let's get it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
일단 전반적으로 박스권 안에 들어갔다가 한번 나와줬고요. 그 전에 육백을 뚫으려는 듯한 움직임 보여주고, 지금 이동평균선 자체 육십 분선이 아래에서 골든 크로스를 내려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들어가 봤습니다.
만 오천육백오십칠 물려 있습니다. 매수에.
걍 접어야 걷다 오늘.
어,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추세하고 반대로 이제 한 주의 시작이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다른 날들보다 양방향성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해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 저도 월요일날 승률이 제일 낮습니다. view 자체를 예상을 하기도 굉장히 힘들고 하니까 손실이 나셨을 때 쉬시는 것도 방법이시고, 월요일 날에는 오히려 더욱 보수적으로 조금 매매에 대응을 하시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들 화이팅입니다. 아유, 이거 그냥 청산해버리겠습니다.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뭐 조정 다음에 또 횡보를 해버리고 좋아요와 구독!
쉬우면 바보들이 다 벌게요. 어려워야 거기서 돈을 벌어 박사가 됩니다.
이제 보통 사람은 유치원 때부터 대학생 때까지 거의 한 십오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공부를 해요. 십오 년 동안 공부를 해가지고 뭐합니까? 돈 벌기 위해서 회사에 취직을 하잖아요. 그러면 회사에 취직을 해가지고 월 한 삼백, 사백, 오백 이렇게 법니다. 근데 우리가 하는 거는 뭡니까? 우리가 하는 것도 돈 버는 방법에 대해 가지고 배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월 삼백, 사백, 오백을 벌기 위해서 십오 년이라는 세월을 공부를 하는데, 지금 이런 투자 시장에 대해서도 뭐 일 년 안에 끝내보겠다, 뭐 한 달만 공부하고 진입을 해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어리석은 거죠. 그래서 저도 좀 오래 했지만서도 절대 전문가는 아니고 차트를 안 보고도 매매를 할 수 있는 지경이 돼야지 그때서야 조금 전문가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조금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년 됐는데 이제 쬐금 알 것 같은데 무서워요.
저도 전업을 시작을 하고 나서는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 공부한 것 같아요. 하루도 빠짐없이. 그러니까 쉬는 날 제외하고요. 한 달에 웬만하면 한 번 혹은 두 번 정도만 쉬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쉬는 날 없이 공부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음, 내가 아무리 하루에 풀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해봤자 세상 변하는 게 훨씬 빨라요. 세상에서 조금 더 축소를 해봅시다. 기업 하나가 그날에 연구를 하는 내용이 제가 공부를 하는 내용보다 몇 배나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솔직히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만큼 용어에 대해서도 어려울 수밖에 없고, 그래도 꾸준히 흐름이나마 뒤처지더라도 조금이나마 따라가는 게 조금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